지역인 미주 마지막 지역 시애틀에서까지 너무 좋은 에너지를 받아가는 것 같습니다. Seattle, 그래서, 어, 그래서 더 정말 열심히 할수 있었던 것 같아요. So 이 시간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가 이주 자주 오도록 하겠습니다 we'll try to come back more often. 다들 아프지 마시고요 행복하게 살고 계세요 And be happy. 또 올게요 오늘 즐거웠어요